네, 안녕하세요. 윤정우입니다. 어, 매장을 시작하고 부모님 댁에 강아지, 그러니까 동이를 두고 영 못 보다가 어, 부모님이 놀러 가셔서 동이를 잠시 다시 맡았는데요. 그래서 한 삼 주 만에 반차를 쓰고 동이랑 콧바람 쐬러 해방촌에 다녀왔습니다. 멀리 가지는 못했지만은 마음의 해방을 느끼기엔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요즘 편집을 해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덕분에 시간이 조금 생겨서 오랜만에 직접 영상 편집에 도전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단순히 영상을 공유하기보단 음, 저의 진심과 생각을 조금씩 이렇게 담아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나이가 들었죠. 저는 평소 힘든 순간마다 그때의 경험이나 감정을 메모장에 써놓는 습관이 있어요. 힘들 때는 뭐 이유가 하나일 때도 있지만 보통 막 복합적이잖아요. 뭐 이것도 힘들고 저것도 힘들고 또 저것도 신경 쓰이고 그럴 때마다 아, 내가 왜 이러지? 막 이러는 이유를 찾으려고 막 합리화 시켜보려고 막 이런 이유 저런 이유 붙인 적도 있었는데 그냥 다 적으면 편해서 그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힘들 때 쓴 글이 벌써 오백오십 개가 넘더라고요. 그래서 사 년 정도 썼으니까 대충 그냥 나눠보면 한, 한 삼 일에 한 번? 힘들었던 거네요. 놀랐습니다. 근데 뭐 하루에 두세 개씩 쓴 적도 있으니까 뭐 그래도 괜찮은 날이 더 많았네요. 그래도 그 모든 순간들이 저를 만들어준 것 같아요. 어느새 제가 이제 삼십 대 중반에 접어드는데 돌아보면은 항상 쫓기는 것처럼 살았던 것 같아요. 지난 십 년? 그러니까 저는 어, 주변 또래들보다 일찍 제 사업을 시작했는데 뭐 잘 될 때는 이렇게 자수성가하는 건가? 막 성공이 내 손 안에 있다고 느꼈다가 실패와 빚이 저를 덮쳤을 때는 그 누구보다도 낮은 곳에 있었다고 느끼기도 했다가 그냥 자만하던 시절이 우습게 주변의 시선에서 나 자신이 어떻게 보일지 걱정이 앞서기도 하고 또 타인 남과 나를 비교하다가 지치기도 하고, 하지만 이제 조급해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어느 정도 좀 떨쳐낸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나만의 속도와 나만의 길이 있다는 걸 확실히 느꼈습니다. 그래서 꿈꾸는 것들, 내가 이루고 싶은 것들 다 내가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가 하게 될 거고, 음, 그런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운전면허를 따는 것처럼 모두의 시작은 다 다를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 뒤에 여정 속에서 어, 우리 자신이 어떻게 운전하고 성장하는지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먼저 잘라놓고 그 뒤에 지금 말을 아무거나 입히고 있는데, 아무튼 저도 누구랑 힘든 걸 나누는 편이 아니어서 유튜브를 보면서 위로받을 때가 있었는데 이 영상을 통해서 누구에겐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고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살면서 힘든 순간들이 오고 그걸 또 이겨내고 다들 그렇게 살잖아요.
덤벼라 세상아!
그래서 서로 얘기하고 또 듣고 힘 얻어서, 그러니까 나이를 떠나서 그냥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합니다. 오늘도 모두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